나 다 대줘.
안녕하세요. 저희 시즈오카에 도착을 했고요. 네, 저희 지금 환전하러 가고 있어요. 네, 일, 도, 어.
본, 짝, 보. <laughs> 지금은 시즈오카입니다. 어쩌다 오게 됐냐면요. 여기 오세요. <laughs>
노래 제목 뭐야? 어제 햄버거 두 개하고 김밥을 먹고 잤더니 잔뜩 부었어요.
진짜.
왜? 이런 거 해줘야지.
<laughs> 쓰레기 같은데 그냥?
크레아틴 먹은 거 아닙니다. 아, 아주 피곤한 상태입니다. 일단 잠을 세 시간밖에 못 잤고요.
<laughs> 진짜 진짜
비행기에서 두 시간 자고 좋은 컨디션으로 네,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착한 척 하지 마.
안녕.
하나, 둘, 셋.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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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여기서 잘라가지고 이제 다 그만 붙이게.
아,
해상신 딱 해가지고 뭔지 알지?
딱 히로인의 회상 나오면서 이제 히로인, 히로인 아니야?
<laughs> 히로인? 히로시겠지. 히로인은 임마 그 등장인물 뭐 그런 거 히로인이라고 임마.
나.
까불지 말고 빨리 와.
일본이 좋아.
<laughs>
잘 맞는다.
다 찍혔어도 미안해. 결혼 못해.
한번 어때?
이제 저희는 짐을 맡기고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메뉴는
이치란라멘.
<laughs>
이치란라멘 되게 유명한 거 알죠? 그래서 저 오늘 곱빼기에 고기도 추가하고 밥도 말아 먹을 거예요.
야미. 아, 이렇게 어, 억텐 하면 안 돼. 그냥 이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줘야 돼, 거나.
아니, 기본 텐션인데?
<laughs> 억텐 하면 안 된다고.
너 길 기억하지?
야, 그냥, 그냥, 그냥 감으로 가자. 야, 근데 좋아. 확실히 좋아.
도로로 다니면 안 되긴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코리아랑 헷갈렸어.
코리아는 쳐버리잖아. 여기는 기다려준단 말이야. 갈 때만 갈 때까지.
<laughs> 와, 진짜 박제할게. 한국 싫은 사람이
아, 하, 너 지금 보면 지금 한국 정, 정, 아, 뭐야. 뭐가 날라다니는 거. 있다. 복숭아물.
어디? 어? 없는데? 차, 차, 차.
아니, 기다려준다고 여기. 있어, 지금 오르면 오른쪽에 있잖아.
어디 있어 복숭아물이? 이거 아니? 아, 있네. 이거, 이거 맞지? 이거 별, 어, 별 이거.
어. 좀 이따 먹자.
그래.
싫어.
뭐, 뭐, 이 신사가 된다? 뭐라고?
인사가 된다. 뭘 신사가 돼.
인사가 된다. 이상한 유행어를 막 하고 있어.
야, <clears throat> 인사가 된다, 일본.
영 이십. 영 이십.
예.
영 이십삼.
여러분, 시즈오카 인사가 됩니다. 인사가 돼요.
<laughs> 야, 인사 잘해. 야, 오야, 어디야? 좌야, 우야.
여기서 여기로 가야지. 우리 피트니스 보고 좌회전했잖아.
역시 건이의 배꼽치. 네네네네네네네네네.
게임장인가 보다.
게임 스테이션.
가차숍인가 보다.
타이토? 타이토 스테이션.
Try to station. 가차숍, 가차숍.
가차라는 단어가 어딨어.
저기 가차가 아닌 모임.
저거는 가차가 아니라 이거 뽑기로 봐야지. 가차는 이거 돌려가지고.
아니, 저런 데는 다 가차가 하나씩은 있어, 일본에.
아, 그냥 진짜 가차 버릴라 그냥.
걷어 차버릴라가 좀 더 맛있었는데 살짝 아쉽다.
<laughs> 까비?
가, 너무 어거지로 맞추는 느낌이었어.
카메라 켜져 있다 그냥 착한 척하는 게 진짜 개띠꺼웠어.
그럼 뭐 내 진짜 모습 보여줘?
어, 해봐. <laughs>
잘라주세요.
쓰레기가. 이치란 벅 나마비루 면추가 막 매콤한 거 맵기는 못해? 맵기 어떻게 해?
어, 할 수 있어. 맵기, 뭐 느끼함 그런 거 다 정할 수 있어.
느끼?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차슈, 차슈, 아, 차슈 두 번? 내용 너무 무리하네. 반면 추가까지? 거기 하니까?
음, 맞아.
야, 근데 진짜 이러면 막
나는 먹으면 더러운 손으로 먹으라는 거야.
그런가 봐.
휴지는 뒤에 있어.
나마비루를 가져와라. 어, 어, 어.
아, 왜 그래.
<laughs> 아니, Sorry, sorry, sorry.
아, 왜 그러냐. 그만해. 아, 이러고 자기 저거 카메라 다 자르려고 방금 했던 언행.
쓰레기 같은 거. <laughs>
아닙니다. 야, 야. 일본에, 일본에, 일본에 맛있는
진짜 야, 일본 맥주 차원이 달라 진짜.
슈퍼 락.
야, 한번 할래? 아니, 야, 아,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아, 아, 탄산 안 먹어.
야, 거품이 진짜. 와, 진짜 말 안 돼. Cheers. 와, 진짜 이거 한 병.
젓가락을 열어 먹으면 되는 거 알지?
아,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근데 이 정수기는 좀 공간 좀 차지하긴 한다. 효율이 안 나오는 것 같아. 어. 어, 정수기 좋네. 없었어 큰일 날 뻔.
응?
어. 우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まいうまい. 인사가 돼 진짜. 배부러. 와.
아, 이치란 라멘을 먹고 나왔고요. 역시 아주 맛있어요.
<laughs> 억텐 진짜.
그리고 오늘 뭐 오늘은 그 일본 여성분들은 헌팅 한번 해볼게요.
진짜 뒤질래 가면 억텐. 야, 근데 여기도 여기 여기 아, 말차 먹고 싶.
벌써? 아까 말차 거기 따로 줘.
여기는 와사비 아이스크림이고 거기는 말차 아이스크림이야.
난 와사비 못 먹는다니까 자기야.
근데 이게 더 좀 뭔가 특색 있지 않아?
못 먹는 걸 돈 주고 먹기엔 좀 아깝다.
어, 말차로 가자. 이거 나중에 나 혼자 먹어.
말차만 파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근데.
말차 그 단계별로 팔아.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야. 뭐. 야, 여기는 그건가 봐.
아, 이거
사시미 이런 거 파는 거 같지 않냐?
칼을 판다고?
사시 아니 그 회, 회, 회.
육사시미.
어, 그 썬 그거.
사... 그래, 아니
사시미 칼 말고 칼로 사시미.
그거 그래 육사시미.
어. 육사시미는 아니지. 어지 어. 저거는 참치인데.
그런 걸 육사시미라고 하는 거야, 당연아.
칠사시미는 없어 그러면?
팔사시미까지 있지.
<laughs> 어? <laughs> 여기 그 레제 갇혀있던 데 아니야?
맞아.
어, 여기다 여기다. 말차 and sweet.
작게 쳐다보잖아. 아니 뭐 불 처음 본 원시인 마냥.
<laughs> 아, 미안해. 부끄러워 내가?
어.
들어가. 입장.
아, 살짝 베라 같은 건가 봐.
단계별로 있다니까 말차가. 봐봐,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있어.
아, 난 저기.
딴 거 먹고?
어.
칠 단계 한번 먹어보고 싶지 않냐?
먹어봐, 너가. 쓰다 못해 그냥 입이 어릴, 아릴 것 같은데?
나 칠 단계 해볼래 나. 뭐 근데 뭐 팥, 팥, 팥인데?
그 아몬드 봉봉이냐, 설마? 팥?
팥 같은데 저거?
Fuck you.
<laughs>
딸기. 바닐라 하겠지? 저, 저 왼쪽에 초코?
그렇지 않아? 이거는 살짝 커피 그거 같지 않냐? 그 뭐야? 그 와일드바디. 그치, 느낌이 딱 그렇지.
아, 어, 나, 나 이거 먹어야겠다.
와일드바디?
어.
근데 계속 주문 어떻게 해?
계산대에서 주문하세요.
Salty 캐러멜이랬는데 너 거?
저 바닐라.
어우 더워.
근데 salty는 짠데? 짠 맛인데요?
칠 단계짜리.
네, 저는 salty 캐러멜 한번 먹어볼게요. 용!
야 진짜 먹어볼게. 어? 칠 단계 맞아? 야 그렇게 막 호들갑 떨 정도 아닌데? 나 쓰대서 나는 못 먹을 정도로 슬쩍 먹어볼래?
아니면 일 단계가 일 단계.
아 더러워. 아 싸갈.
야, 쓰잖아.
아니 근데 못 먹을 호들갑 떨 정도 아니지 않아?
야, 그 정도인데? 아, 묻었어.
맛있는데? 좋다. 이게 일본이지. 근데 여기 시즈오카 되게 한국 그, 그 뭐라 해야 돼?
한국 느낌 많이 나.
좀 오사카나 도쿄보다 이렇게 비인기 지역인데도 직원분들이 다 한국어를 잘하신다?
이제 한국을 그만큼 좋아하신다는 거지.
그리고 진짜 레전드 친절해. 여기 가, 오늘 온천하고 여기 니폰다이라 니폰다이라 갔다가 몇 시까지 한다는데 여기? 가자 그럼. 계획 짰지?
아, 그 애니메이트가 이런 애니메이트네. 막 그 점프숍 같은 게 아니라.
근데 파르코 거기 안, 아니 파르코 맞나? 거기 그 거기에 백화점 안에 막 이것저것 있긴 할 거야.
음.
애니메이터도 있는지 모르겠네. 점프숍 없어. 내가 봤는데.
시즈오카에 없어?
어, 점프숍은 애초에 몇 개 없더라고 일본에도. 도쿄 막 이런 후쿠오카 이런데.
있는데?
시즈오카 스포츠숍이래잖아. 아, 저 억지 좀 부리지 마. 내가 찾아봤다니까.
아니 근데 왜 점프숍인데 이렇게 나와?
아, 이름이 좀 또 그냥 스포츠 매장인데 점프숍인가 보지.
찐따 같은 놈들. 아, 예.
말을 좀 쳐, 말을 좀 하면 쳐 들어요.
첫?
아시겠어요?
우리 이렇게 얘기했는데 벌써 십오 분 지났어.
빨리 캐릭터 팬티. 너 뭐 하고 싶은데? 너는 너 메타몽이라 메타몽 거나.
나는 아, 나, 나 싫어. 나 파이리 할 거야.
왜 네 파일이야? 너 신 메타몽상인데. 너는 스몰이지 거나. 투엑스엘이 아니라.
아니 그냥 허벅지는 맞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너는 스몰이야 거나. <laughs>
너 에스에스잖아.
개소리야.
십 스몰.
씨 스몰. 라지는 해야지. 야 진짜 하나씩 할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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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로 하는 거지.
재미로?
야 뮤, 뮤츠 있네 뮤츠.
귀엽다. 나중에 할까? 지금 굳이.
그러니까 일단 거의 다 고민해보고 보자.
어. 어, 또 올 거니까.
그러니까
마이 멜로디.
위로가 위로.
야는 위에 주류 아니었네, 생각해보니까.
가방이랑 주유돼 있었어. 끼, 동키, 어때?
던키 호테
정글이다. 야, 사쿠라.
치킨.
오이, 미야와키 사쿠라.
치킨에 치킨.
치키도 있고 사쿠라도 있고. 어미.
야.
등 아가 메이팅이 글루. 내가 삼서땡하. <laughs> 아하. 다음으로 가. 우리 지금 지금 동전 지갑 찾아야 된다니까. 야, 이 사람도 있다. 큐티 스트리트. 맞지?
가와이 다메자 다메데스카
다케차 다메 데스까?
야, 찬미나.
아, 그 애쉬 아일랜드랑 결혼하신 분.
어, 걸후란도. 애쉬 걸후란.
<laughs> 수?
즈, 즈, 즈 걸후란.
저자 거프란?
오, 야.
오, 와이올릿도 있어. 야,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야. 아, 아.
유진, 레이, 레이가 맨 꼴층이야. 레이 이쪽으로 올려주면 안 되나? 아니, 가방이라서 왔는데, 이 동전 가방이 아니야. 캐리어였네, 싸갈. <laughs> 아니, 반, 야, 잠깐만, 멈춰, 멈춰. 가도 돼? 아, 지금 열려있구나. 여기 그냥 이렇게, 그냥 열차 지나는데 이렇게 다니네.
어? 나 이런 길을, 나 이런 걸, 이런, 이런 일본 감성을 원했어.
오길 잘했지.
어.
시즈오카 좋다.
잘했다, 우리 광, 광장. 일로 가, 뭐해.
아, 한 곳으로 갈래. 그냥 바, 반납하면 끝이야?
어, 끝이야.
야, 반다이 남코. 길 안내 좀 잘 좀 해봐요.
아니, 안 보여.
쓰레기 같다. 일부러 그러는 거야, 지금 나보고 하라고? 경로를 찍어, 경로를.
아니, 찍었다고! 여기로 가야 돼.
차와. 아.
아리가또 오지마.
진짜, 진짜 완전 진짜 시골 가면서 진짜 지, 지린다.
아, 이런, 학교가 여기 있네.
학교야?
응.
아니, 반다이 옆에 바로 학교가 있어.
아, 있으면 안 돼?
뿌릴게.
김건의 과거를 폭로합니다, 막 이런 거.
아, 너 잘, 길이나 잘 봐.
아유, 좌회전하는 길 나오면, 나오면 그때 하면 된다고. 네, 여기서 좌회전.
야마자키?
어, 야마자키 오토바이 회사, 회사 아니냐?
야마카시 야마? 야마 야마하?
야마자키 맞을걸?
야마 아니야? 오토바이는?
어? 오토바이 그 야마, 야마모토인가?
야마자키 술 이름 아니야? <laughs> 야마모토 없냐?
야마모토였나? 아, 좀 제발 그런 거 좀 하지 마.
<laughs> 뭐가?
여긴데?
아 진짜 제발 장난치. 여기 그러면 그 상가 내에 있네.
아니, 그건 여기서 이쪽으로 해야 돼.
제대로 본 거 맞지?
이쪽에서 이쪽, 살짝 이렇게 대각선 방향.
이쪽으로?
어.
아 저기 아니야? 어 생긴 게 저기 같지 않냐?
여긴가? <laughs> 하얀색 건물인가?
그니까 진짜 이거 같지 않냐? 아 근데 있을 데가 없어 여기. 봐봐 한번.
아니, 봤을 때 정확하게 안 나오니까.
지도를 봐봐 지도를. 네가 볼 줄 모르는 거라니까.
여기. 왜 억가에 자꾸.
봐라 봐봐.
맞다고 바라보는 방향.
지금 내가 여기네. 저기 맞네.
근데 저기가 뭐 어떻게 온천일 수가 있냐?
뭐 안 될 건 또 뭐야 이거.
온천을 쓰 지하 암반수 끌어다 쓰잖아.
아니 물을 지하에서 끌어왔나 보지 그럼. 여기가 온천입니다. 이야.
자, 여기는.
온천 끝. 어, 개운해 미칠 것 같아 진짜.
아, 상쾌한데요? 역시 샤워엔 복숭아물.
<laughs> 뒷광고 레전드. 이제 어디 가나요?
저희는 이제 니혼바라시에 갑니다.
니온바라시 맞아? 니온다라이 아니에요? 니온, 니온다이라. 그 통창으로 된 호텔에 갑니다 저희는 이제. 거기서 묵는 건 아니고요. 그냥 가서 구경만 해요. 근데 어디로 가야 돼요 아저씨?
네. 이거 남
가방에 좀 넣어야겠다.
니혼다이라 십 킬로미터인데?
응. 아니 그, 그 셔틀이 있어. 신, 시즈오카 역에. 신시즈오카인지 시즈오카인지. 내가 봐줄게 그거는.
길, 길빵 치시는데? 나도?
아이씨. 길빵 안 되지 마. 국격 떨어진다 진짜. 건아 근데 진짜 휴대폰 곧 꺼져. 너 나 휴대폰 꺼지면 진짜.
아니, 꺼, 왜, 왜 자꾸 켜놔? 내가 길을 안다니까.
아니 이번에 시즈오카로 가야 된다고.
에이.
신시즈오카가 아니라.
거기 가야 돼, 우리 어차피 신시즈오카를.
아니 시즈오카랑 신시즈오카랑 여기 다르다고.
아니, 여기선 못 간다고 애초에 그러면. 아니, 어차피
아 그래 지금 볼라는 거 아니야.
화, 이렇게 화내면 안 됩니다.
아, <laughs> 볼라는데 자꾸? 어딨어? 히가시즈오카로 가야 되잖아 이 쓰레기 같은 놈아.
뒤, 뒤돌면 돼. 야, 니가 어차피 그쪽으로 가야 된다. 지가 어차피 이쪽으로 가야 돼.
<laughs> 아니 역으로 가야 된다 소리야.
어차피 이쪽으로 가야 돼.
야, 저, 저 형들 뭐야. 야 근데 아까도 그럼 일로 오는 게 더 날 뻔했다. 더, 더 가까운데 여기가?
아, 가와이. 어?
아니 히가시즈오카 쳐보라고 너가. 나 진짜 배터리 없다고.
아니, 저길 거냐, 아까 저기.
아니 저기 <laughs>
아, 이건 나도 없어!
아까 보고, 보고 말해줘, 보고. 아까 저기일 거 아니야가 아니라 저기가 아닌지 맞는지를 보고 알려달라고. 그러니까 구글맵을 쓰는 거 아니야.
시조, 시가, 히가 시즈오카요. 이백오십 미터밖에 안 되는구만, 씨.
그러니까 봐, 그걸 라, 어딘지 모르니까.
짱러.
난 진짜 휴대폰 곧 꺼진다고. 내가 네 무슨 어?
야, 야, 야.
길잡이야?
이쪽 맞잖아. 이렇게 가야지. 아니, 이렇게.
아니 뒤질래. <laughs> 아니 나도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너 진짜 군생활 진짜 어떻게 했냐? 어? 그거 안 맞았어?
광연이 환하게 프로젝트 성공!
아, 나 유튜브각 좀 달달하게 뽑았다. 더블유더블유이 좋았어.
그래. 이런 거야. 원래 유튜버가 다 인위적이고 자기적인 게 맛있고 재밌는 거야.
<laughs> 더블유더블유이 좋았어. 아니 이거 인위적인 게 아니라 우리 일상이잖아.
그러게?
오, 어떻게 알았어?
아니, 많이 해봤지. 경력지.
입장. <laughs> 야메떼 맞아요? 모놀렐리?
일본 왼쪽이죠?
아, 아 그렇네.
타마유로? 너 아까 찾아본 데잖아.
타마루야? 사 점 일이긴 해 여기도. 여기는 아이스크림 파는 데인데? 밥도 파나? 위에? 따로 밥도 식사도 있나 보네.
뭐 가다가 뭐 다른 거 내 생겼으면 그냥 바로 거기로 꺾어버릴게.
아 그래, 가다가 뭐 나오면은 프리스타일로.
어,
야, 한국말 맞지? 항정 불고기? 뭐야?
한국인이야. <laughs>
형짱 불고기? 야 진짜 한국, 한국어 덕지덕지 돼 있냐?
반갑냐?
이런 게 여기, 야, 여기 일본이야. 말이 돼?
한국이 좋아하는 여잔 거의 미.
<laughs> 근데 이거를 근데 한국이, 한국어로 인테리어를 해놓으면은, 그러니까 일본인들, 그러니까 수요가 그냥 애초에 한국 고객들 전, 전용인가 보다.
해놓으면 알아서 되겠다. 일본인들. 영어인 것 같은데?